자, 구십삼 번의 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전체 집합 U의 임의의 두 부분 집합 A, B에 대해서 A 차집합 B와 A 교집합 B의 합집합과 같은 집합은 이라고 했어요. 자, 그래서 우선 내가 앞에 있는 A 차집합 B를 A가 B를 때려서 휘고 혹 나겠죠. A 교집합 B가 되고요. 자, 요러고 나면 A 교집합이 똑같습니다. 그럼 A 교집합으로 묶어줄 수 있고요. 요렇게 되겠죠. 자, 그럼 얘가 뭐가 돼요? 전체 집합이 됩니다. 결국 A와 전체 집합의 교집합은 large A, 즉 일 번이 나와주는 거죠. 만약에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을 한다면 large A가 여기 있는데 large B가 이렇게 있었을 거예요. 이때 A 차집합 B에 해당하는 건 여기고요. A 교집합 B에 해당하는 건 여기입니다. 그럼 둘을 합치면 뭐가 나오겠어요? A라는 집합이 나오겠죠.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으로도 확인이 가능하겠죠.